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아, 아, 정신 차려. <clears throat> 은덕님 진짜 인싸다. 진짜. 근데 저는 인- 은덕님이 그 이엔티제이라고 하셨잖아요. 전 그래서 조금 안심이에요. 조금, 조금 안심이 됐어요. 왜냐면은 제 첫째 동생이 이엔티제이거든요. 그래서 이엔티제이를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단 말이에요. 저 은덕님한테 최근에 그 막 여러분이 그 납작, 납작 영도라던가 제가 은덕님을 탈모 꽃게라고 불러, 부른 그 영도라던가 그런 걸 막 보내셨잖아요. 그래서 나 너무 걱정하고 있었거든요, 속으로. 어떡하지? 은덕님이 속으로 기분 나빠하고 계시면 어떡하지? 적당히 해야 되지 않을까? 이러고 막, 막 속으로 막, 아, 어떡하지? 이러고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이엔티제이면 어, 아마 불편한 건 바로 얘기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동생이 그러거든요. 어, 이엔티제이는 보통 불편한, 불편한 건 바로바로 얘기를 하는 편이고, 보통. 그리고 또 뭔가 억지로 뭔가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 대부분이고, 뭔가 스몰 토크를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거든요. 제 첫째 동생이 그러거든요. 그래갖고 조금 안심했습니다. 아, 원래 저렇게 되게 밝으시고 좀 친근하시고 아, 솔직하신 편이겠구나 했지. 휴.